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백 포지션 탈출을 간단하게 어, 마스터키 같은 정말 잘 되는 기술을 알려드릴게요. 자, seat belt를 상대가 잡았어요. Seat belt를 잡을 때 처음에 목을 못 잡게 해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이걸 잡았어요. 네. 이거 잡히기 전에 바로 등을 땅에다 escape 하듯이 내 등을 땅에다가 바로 누워서 목을 못 조르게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escape를 할 때 이 다리가 방해를 하니까 등으로 눌러준 다리 위로 발을 밟고 escape 나와요. 그럼 상대가 일어나죠? 네. 그러면 여기서 리커버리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자, 다시. 여기서 escape를 해서 등이 땅에 단 상태에서 이쪽 다리를 말아서 잡아요. 그럼 상대가 자동으로 일어나죠. 자, 그때 이 다리를 이 다리를 이렇게 잡아줘요. 여기서 일어날 때 다리 잡고 있다가 잡고 일어나면 돼요. 자, 그러면 sweep이 아주 쉽게 끝나요. 자, 짧게 찍은 동영상이니까 계속 반복해보면서 연습해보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허스.